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면 그 땅에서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큰 땅을 얻게 되고 창대하게 될 것이며 자녀들도 복을 받고 놀라운 열매가 있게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창세기 12장 초두에서 이미 아브라함은 받았습니다. 약속의 땅에 이르게 되자 오히려 기근이 와서 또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고, 그곳으로 내려간 이후에 또 자기와 함께 왔던 조카 롯과도 헤어지고 나누어지는 그런 많은 풍파들과 어려움들을 아브라함이 경험을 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서 시간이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답이 나타나지 않는 상황에 아브라함이 나름대로 고민하고 하나님이 내게 말씀해 주신 것이 이루어질 텐데 왜 안 이루어지는가? 혹시 우리가 방법을 잘못 사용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 끝에 아내 사래가 자기 남편에게 자기가 데리고 있는 종을 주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 당시 문화 자체가 그 종에게서 태어난 자녀들은 종의 자식이 아니라 여주인의 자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몸을 통하여서 아이를 낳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라고 생각하여서 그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생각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결과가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임신을 하자마자 여종이 주인을 무시하고 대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래는 오히려 남편에게 갈등 구조를 이야기하면서 멸시당하고 있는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남편과 또 싸움이 생겨지고, 남편은 당신 손에 있는데 당신 마음대로 해라 하면서 오히려 임신한 그 여인을 학대하고 또 여러 가지 갈등 구조가 확장되어지는 것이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을 보시면서 나와는 무슨 상관이 있는 말씀일까? 이 본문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 나름대로 하나님이 주신 꿈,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셔서 나를 그렇게 사용해 주신다라고 생각하면서 우리 나름대로의 충분한 계획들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꿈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그 계획과 꿈 안에서 진짜 제대로 된 계획과 꿈을 가지고 걸어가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꿈을 잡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잡아야 할 분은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겠다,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자녀를 주겠다라는 약속을 뒤에 주시는데, 약속을 주시기 전에 먼저 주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바로 너의 방패고 내가 바로 너의 큰 상급이다. 네가 진짜 붙잡아야 할 것은 내가 준 어떤 결과물을 붙잡으려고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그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허락한 나 여호와 하나님을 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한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방법은 내 방법대로 하죠. 일반적인 좋은 이론들, 그걸 잘 활용해야 할 필요는 있지만 더 우선해야 할 것은 그 어떤 방법 이전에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고 우리의 교회의 주인이고 우리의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하나님 원하는 뜻인가? 만약에 우리가 그것에 대한 정확한 답을 찾지 못했다고 하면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걸 무슨 어떤 방법적으로 논쟁하고 뭔가를 맞나 틀렸느냐 갈등할 것이 아니라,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그러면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해야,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방법은 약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믿음으로 발을 내어 디뎌야 되는 겁니다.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은 환경을 바라보고 쉽게 속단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주어진 환경으로는 도무지 자식을 더 이상 낳을 수 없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 되니까 두려운 마음들이 있을 수 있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은 우리가 생각할 때 막차가 떠났다 싶을 그때에 이루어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완전히 포기하는 순간에 하나님이 그때 응답하기 시작하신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 꿈을 붙잡기만 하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붙잡으면 당장은 힘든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서 반드시 함께 하셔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을 믿으셔야 합니다. 참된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들은 초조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룰 줄을 믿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당장 환경에 문제가 와도 그래, 이 환경 너머 하나님의 출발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믿음의 눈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의 전철을 밟지 말고 그들이 나를 붙잡아서 열매 맺은 대로 너희들이 살아가기만 하면 너희들을 통하여서도 아브라함과 같은 역사를 내가 이룰 것이다. 이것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꿈을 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